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오늘이 이월 육일, 오늘 한번 날씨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바람은 조금 부네요. 그리고 아침 온도가 조금 쌀쌀했습니다. 근데 일하기에는 그렇게 무리는 없는 날씨입니다. 아, 저희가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과수 전지를 하고 있는데 아직도 할 게 많아요. 지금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게들이 쭉 나무인데, 아, 지금 아직까지도 정리를 못하고 있습니다. 워낙 높기도 하고 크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이제, 어, 여기 감, 대봉 감나무고요. 여기가 엠부 사과, 여기가 일반 이제 미얀마 부사. 이거 저희가 지금 이쪽이 지금 상태가 보면은 북쪽입니다. 북쪽. 그러다 하다 보니까는 나름대로는 뭐 여기가 많이 응달해졌어요. 그래서 많이 춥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이제 말씀드릴 것은 뭐냐 하면은 여기 엠부 사과, 제가 지금까지 이 나무를 키운 게 한 삼 년 정도 됐거든요. 올해 아니라 사 년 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이, 지금 현재 여기 표차를 보면은 지금 많이 지워졌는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이게 보시면 안 돼요. 어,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오일 날 식재를 했습니다. 이 사과는 엠부 사과고요. 그러니까 이제 육, 삼 년이니까 지금 현재, 어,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그리고 사 년 차 접어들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여기 안에는 이제 그 엠 나인 그쪽에 저기, 어, 접목을 해가지고 일본에서 들었다고 해가지고 맛도 좋았어요. 정말 제가 처음에 이 사과를 처음에 이제 구입을 할 때 어떤 장점이 있었냐 하면은 안에 있는 그 속이라 그럴까요? 속, 씨방 이런 것들이 보면은 거기가 이제 환상적이게 무지개 색깔이 나올 정도로 아주 이쁘게 났습니다. 그리고 맛도 있고요. 크기도 굉장히 컸어요. 아, 그래서 식재를 했는데 다른 유튜브님들 이렇게 보시니까는 다 캔다더라고요. 아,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게 탄저병이 굉장히 약해요. 그렇게 하다가 일반 부사보다도 훨씬 더 그 탄저병이 잘 걸리는 이유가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크고 그렇게 해서 그런지 맛은 있지만은, 어, 탄저병이 잘 걸려 가지고 쉽게 낙가를 된다더라고요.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추석 후반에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아, 굉장히 좀 선호도를 할 것 같았지만은 웬걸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이 나무 지금 오늘 뭐 특별히 말씀드린 거는 지금 이게 이제 사 년차 접어들는 그런 그 사과나무이기 때문에 지금 한번 위에까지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은 지금 이 나무는 거의 키가 한 이 미터 오십, 즉 사다리를 딱 놓고 올라갔을 때에 딱 적정한 온도고요. 아, 적정한 높이고요. 지금 저희가 키우는 과, 그 과정은 다 이렇습니다.
아, 지금 이게 개심 자연형이고 저는 이제 우산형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옛날 방식으로 키울 수밖에 없어요. 아, 밑에서 개심장이라 밑에서 막 그러니까 무릎 높이에서 잘라 가지고 올라가는 그런 높이도 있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사과나무는 그렇게 하면 가지가 다 찢어지고 그래 가지고 위에서 거꾸로 내려오는 형태를 취해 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처음에 할 때는 아, 세장 방충으로 하다가 나중에 위에서 받아 가지고 그것을 밑으로 내려가는 형식이기 때문에 다소 시간이 걸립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지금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릴 건 뭐냐면은, 아, 오월달, 유월달 가지를 어떻게 받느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여기 나무가 이렇게, 아, 여기까지가 이, 여기까지가 일 년이었습니다. 지금 저, 예전에 저기 그러니까 일 년, 그 다음에 여기서 나간 것들이 이 년, 그 다음에 삼 년 차 이렇게 됐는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것도 나무도 많이 두꺼워졌어요. 올해는 제가 보기엔 이거는 날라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지금은 꽃도 많이 있는데 지금 그, 그 꽃이 문제 아니라 다른 것이 못 게 아니라 저 위에서 가지가 뻗어야 되는데 워낙 여기서 세력을 많이 받다 보니까 좀 이쪽으로 많이 좀 몰려 있네요. 그래서 요 나무는 요거와 요거가 이분의 일 이상 된다 그러면은 요거는 날라가야 됩니다. 자, 그건 그렇고요. 지금 오월달 제가 가지를 받아놓은 거 이제 쉬었다 밑으로, 사과나무는 밑으로 이렇게 쉬어야 됩니다. 지금 이것도 이렇게 쉬어야 됩니다. 수평이 되거나 아니면 하향제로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꽃이 다 나와 있어요. 아, 이게 오월달 말부터 해서 유월 초순까지 이게 꽃을 만들거든요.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은 자기가 잘났다고 하는 이런 나무들, 이것도 나가라 가야 되는데 이런 나무들은 사실상 보면 위에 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그래서, 어, 오월달 후반에서 이렇게 나왔던 것들이 얼마만큼 이 나무가 중요하냐면은, 이걸 잘못해 버리면은 그때 이제 신경을 안 쓰고 그러면은 꽃이 없어요. 올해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중, 중점적으로 이 나무를 이제 따먹어야 되거든요. 따먹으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오월달, 유월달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 주셔야 돼요. 저기 위에 끝에서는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가지가 그 시원치 않죠. 왜냐면 여기서 워낙 발달이 많이 되다 보니까 저기까지 되는데, 자, 한번 여기서 수평이 되는 이런 나무들, 자, 한번, 자, 요것도 지금 이제 제가 오월달에 이렇게 꺾어 놓은 거, 이게 구부려 놓은 거거든요. 이거 한번 빼 볼게요. 자, 이렇게 빼버리면은, 자, 여기서 꽃눈이 다 왔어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오월달, 유월달엔 사과나무 때는 직접적으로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나무에 꽃이 없어요. 지금 이것도 어, 밑으로 쳐졌으면 아마 꽃이 있었을 텐데 이렇게 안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과나무는 아, 정부 우세성이 굉장히 강해요. 제가 보기에는 뭐 감나무도 강한데 사과나무도 그에 못지않게끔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오월달, 유월달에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나무를 계속적으로 잡아두셔야 돼요. 그 잡아두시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 위에까지 이제 올해 이제 다시 해야 되는데 한번 면밀히 한번 살펴보면은 제가 이제 오월달, 이제 오월달 가서 제가 지금 잡아놓은 거거든요. 하다 보니까는 그나마 지금 밑에 꽃이 이게 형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올해 이제 잘 하면은 올해는 이제 여기는 이제 따먹고요. 이게 지금 현재 다 꽃이 왔기 때문에 여기도 보시면 다 꽃입니다. 이게 지금. 자, 여기도 그렇고요. 자, 꽃은 잘 만들어 놨어요. 이제는 여기서 탄저병이 안 걸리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과연 그게 잘 될까 안 될까 그것이 지금 염려가 되긴 합니다. 그렇지만은 이 나무는 사과나무의 모든 특성들은 무조건 구부려야 된다는 거. 구부리지 않으면은 나무가 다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나무들은 다 제거해야 돼, 이제. 자, 제거하려고 그래. 너무 나무를 볼 때는 어떻게 하냐. 지금 요런 거는 이제 만져보셨을 때 이렇게 딱 뉘운다. 그러니까 이게 낭창 느끼면 이게 힘이 없거나 그렇다면 괜찮은데 이렇게 딱 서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현재 제가 힘을 해서 안 구부러져요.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구부러지잖아요. 그럼 여기까지 안 돼요. 여기는 구부리면 여기까지 움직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되냐면 눈 하나 남겨놓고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어떻게 이렇게. 자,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하기 때문에 좀 양해해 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눈만 남겨놓고 여기서 다시 올해 세 가지를 받고요. 저 위에서는 이렇게 쭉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나무라는 것들이 계속 관심과 사랑을 많이 주어야지 되지, 이 관심과 사랑을 안 주면은 결론적으로 뭐냐? 따먹을 게 없어요. 올해는 이제 제가 여기서 이제 엠부 사과의 맛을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삼 년 동안 키우면서 맛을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만큼 탄저병이 잘 걸리고, 초반에 이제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릴 거는 첫 술에 배부르면 안 됩니다. 아, 나무도 어느 정도 성장의 단계가 있는데, 아, 일, 이 년부터 빨리빨리 다르 시작하면 나무가 쉽게 어떻게 되냐면, 아, 늙어버려요. 모든 나무의 특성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막 일, 이 해 가지고 막 따먹자고 막, 어, 그 뭐지, 거름을 많이 주시는데 오히려 그런 것들은 아, 백해무익하고 오히려 안 좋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은 감, 이 사과나무 오, 유월 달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거 말씀드렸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